자, 안녕하세요, 강산입니다. 오늘은 지난 여름에 리뷰했던 우드가스 스토브의 추가 상품들이 나왔다고 해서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. 구매는 우주캠핑이라는 사이트에서 구매를 했고요. 자, 첫 번째로 이렇게 파이어링, 그리고 펠렛 받침, 그리고 마지막으로 재받침을 구매했습니다. 가격은 이 파이어링만 4,900원이고 이 펠렛 받침과 이 재받침은 각각 2,500원입니다. 자, 그러면 긴 말 필요 없이 바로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재받침입니다. 기존의 재받침 같은 경우는 거의 바닥면과 사이즈가 일치했습니다. 거의 딱 들어맞았죠. 뭐 그렇게 큰 불편함은 없었는데, 자, 새로 나온 재받침 경우에는 딱 이제 기존의 재받침이 안에 들어갈 정도입니다. 기존의 재받침보다는 아무래도 폭이 높이가 높다 보니까 좀 더 이제 사용하는데 안정감이 좀 더 느껴지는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? 자, 그리고 두 번째로 펠렛망입니다. 기존에 이제 펠렛 같은 경우에는 안에 이제 속에 구멍이 너무 커가지고 펠렛이 바닥으로 다 쏟아졌는데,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제 이렇게 펠렛망이 있는 거고요. 딱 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안에 속받침에 딱 들어가는 정도입니다. 전혀 끼거나 그런 거 없이 불편 없이 그냥 딱 얹어주면 바로 딱 들어가는 그런 사이즈고요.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파이어링입니다. 기존의 파이어링 같은 경우는 이렇게 다리를 펴서 음식을 해 먹을 수 있는 구조였는데, 이게 좀 아쉬운 점이라고 해야 되면은 이 옆에 주변부가 높아가지고 좀 뭐라 그래야 될까, 뭐 음식을 해 먹을 땐 좋지만 이제 불멍 때릴 때는 약간 여기 거슬렸습니다. 아무래도 이제 안에 장작을 넣거나 뭐 하는데 좀 걸림돌이도 됐고요. 이제 그에 반면에 이제 새로 나온 4,900원, 4,950원이었나? 이 새로 이제 구매한 파이어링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반적인 파이어링으로서 딱 이제 불멍하기에 높이도 적당하고 이제 걸리적거리는 게 없어서 쾌적한 불멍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펠렛을 넣고 한번 불을 붙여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보시면은 이제 뭐 부스러기 같은 거는 당연히 떨어지지만 이제 펠렛 자체는 망에 걸려져서 떨어지진 않습니다. 자, 이제 파이어링을 비교하게 되면은 기존에는 이제 이렇게 이쪽 구멍이 이쪽으로만 나 있어 가지고 이렇게 이 구멍을 제가 있는 쪽으로 돌리지 않으면 속이 잘 보이질 않았습니다. 혼자 사용할 때도 있지만 이제 여러 사람이 같이 쓸 때 특히 더더욱 그랬고요. 아무래도 좀 불편함이 있었는데 파이어링은 가리는 게 없이 바로바로 볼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. <laughs> 근데 이게 한 가지 아쉬운 점이 뭐냐면은 기존의 파이어링 같은 경우는 우드가스 스토브랑 같은 스테인리스 재질로 되어 있는데 아까 제가 만져봤을 때는 단단함이 느껴지진 않았습니다. 손으로 휘었을 때 약간 주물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. 처음에는 당연히 스테인리스인 줄 알고 이제 힘을 줘서 한번 비틀어 봤는데, 예, 그냥 바로 찌그러질 뻔했습니다. 일단 전반적으로 이제 기존의 우드가스 스토브를 보완해 주는 데는 충분한 능력을 하는 것 같습니다. 제 능력을 하는 것 같고요. 자, 오늘은 이렇게 기존의 우드가스 스토브의 사소한 단점들을 보완할 제품을 가지고 와가지고 이제 한번 사용을 해봤는데요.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이제 생각했던 것보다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좀 이제 크게 불편하지 않았지만 이제 자잘한 아쉬운 단점이었는데 그런 부분이 충족돼 가지고 매우 만족스럽고요. 혹시라도 필요하신 분들이 계실 줄 모르니까 구매처는 더보기란에 링크 해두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다음번에는 더욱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더 큰 걸 사야겠어. 안 되겠어.